외대부고 16번 문제. 자, 이제 이 문제 풀기 전에 쌤이 안내를 하나 해드리면, 이 문제는요, 작년 2019 고2 3월 모의고사 17번 문제랑 거의 같아요. 일단 그림은 똑같고, 그 다음에 밑에 보기만 살짝 바꾼 거야. 한 번 더 강조. 작년 2019 고2 3월 모의고사 17번 문제랑 거의 똑같습니다. 자, 이 말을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 앞에도 쌤이 뭐 한두 번 언급을 한 것 같은데, 이 문제는 쉬워요. 이 문제는 쉬운데 우리 외대부고 작년 문제를 보면요, 고2 3월 모의고사에서 많이 비슷한 게 많이 나왔어. 자, 이제 이 말의 의미는 너네 선생님이 고2 3월 모의고사, 고2 3월 모의고사란 얘기는 시험 범위가 결론은 다 고1 전체거든. 통합과학이 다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그걸 활용을 많이 하신다는 얘기지, 그지? 자, 그 얘기는 올해도 지금 올해 중간고사가 밀려서 뭐 5월 말 6월 초로 가는 거잖아, 그죠? 됐지? 네, 너네가 이제 풀 때 올해도 고2 3월 모의고사를 꼭 풀어봐야 돼. 알겠죠? 거기에 비슷한 게 꽤 나올 수도 있어. 물론 고3 것도 비슷한 게 나올 수도 있죠. 근데 고2 거를 작년에 활용 많이 한 걸로 봐서 3월 모의고사 됐죠? 한번 활용을 잘 합시다. 알았죠? 됐지? 그렇게 안내해주고요. 문제는 쉬워요. 문제는 쉽고 바로 풉니다. 그림 편하게 보시고. 자, 기역번에 미역과 식물성 플랑크톤. 자, 둘 다 광합성하지? 광합성. 광합성합니다. 둘 다 광합성하고요. 광합성을 한다는 얘기는 독립영양생물, 그죠? 독립. 스스로 양분을 만들죠? 될까? 그런 것들을 생산자라고 하잖아, 그죠? 맞는 말이네. 됐죠? 자, 두 번째. 햇빛, 수온, 비생물적 환경요인. 맞지? 됐죠? 뭐, 햇빛, 물론 이제 빛도 뭐 빛의 세기나 빛의 파장도 있지만, 햇빛, 그 다음에 뭐 온도, 또 뭐 있을까? 뭐, 물도 있고요. 물. 그죠? 뭐, 토양도 있고요. 뭐, 공기도 있고요. 뭐, 많지, 그죠? 그런 것들 환경요인. 됐죠? 됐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번에 고등어와 멸치는 다른 개체군에 속하여 모여 군집이냐고? 자, 이것도 모든 학교에서 많이 물어보는 건데 개체군과 군집의 정의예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한 단어만 딱 기억하면 돼. 개체군은 한 종입니다. 군집은요, 여러 종이야. 될까? 됐죠? 요것만 딱 기억하면 돼. 고등어와 멸치는 다른 종이지. 그럼 같은 개체군이 아니죠. 다른 종이니까 다른 개체군이지. 고등어 자체도 하나의 종, 멸치도 하나의 종. 그러니까 다른 개체군이지. 근데 둘이 모였어. 여러 종이네. 군집이네. 맞겠네. 그죠? 될까? 따라서 외대부고 16번 문제의 답은요, 기역, 니은, 디귿이 맞습니다.